에서 근무하는 거죠? 네네. 이거 얼마나 좋아. 네네. 아, 나도 써줘. 그렇게 봐봐요. 진짜 여성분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월피동 동사무소 근처 사는데 차 이중 주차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새벽에 차를 빼야 될 경우가 생기면
자리가 이 거주자에는 비어있지만 이중으로 다 되어 있어서 차 뺄 때 일일이 다 전화해야 되고 꼭 내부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주차를 많이 할 수 있도록.
애쓰고 계시지만 <laughs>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가장 많이 지금 내 지역에서 하고 있는 하고자 하는 일이 주차장 확보야. 공터, 나대지 같은 것을 두세 개를 구입해가지고 한다든지 그런 방법도 있는 거니까 한번 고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예, 반갑습니다. 이게 조금 나름대로 조금 애로사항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있는데요.
예. 저 한전의 담당자하고 한번 얘기를 해보니까 뭐 지금 기계적인 답변인데요. 뭐 규정 어쩌고 얘기를 하는데 규정이 30년 전 규정이더라고요.
애로사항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해봐야죠.
네.
민원인께서 제시하신 1m는 규정이 어떤 규정인가를 말하고 닥쳐. 그럼 내가 그 규정을 고쳐야지.
아니요, 잘 좀 부탁드립니다.
내가 봐.
제가 네, 전화.
야, 이거 양이 엄청 많다, 이거.
그 의원님 다 약속하고 준 거 아니야?
어? 이거 뭐, 저. 아, 이게 좋은 거, 이게 커피도 우유 탄 거기 때문에 좋은 거, 이게. 이게 건강 좋아.
잘했지야.
잘했어, 잘했어. 이거 커피. 이거 안 먹어. 이거 따로 먹는 거, 이거. 이거 라떼. 맛있어.
마시면 잘 마시죠.
저녁에 오세요. 된장찌개가 밥 줄게.
이거 보고, 다 약속 있어요.
보글보글 찌지 갖고.
<laughs>